NGV가 그 내셔날 갤러리 오브 빅토리아 아마 이럴 겁니다. 멜번이 빅토리아 주니까. 퀸즈랜드가 저기 브리즈번 쪽이고 사우스 웨스트 웨일즈인가? 아마 그게 시드니 쪽일 것 같은데 갑자기 막 이런 게 생각이 나는. 근데 여기 되게 진짜 일교차 장난 아닙니다. 와, 낮에 막 뜨거운 열풍이 불었다가 아침에는 겨울이고. 그러니까 그늘이 시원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 짓고 있는 타워형 아파트가 다 유럽형이죠. 그러니까 쟤들은 북쪽에 살아도 되고 창문이 남에 있어도 되고 뭐 관계없는 거지. 근데 우리는 계속 여름에 남동풍 불고 겨울에 북풍 부는데 유럽처럼 북쪽에 창문이 있으면 얼어 죽는다니까. 그것도 모르고 씨, 우리가 계속 타워형을 짓는 거야. 그래서 시민들이 뭐 이런 게 관심이 없으니까 뭐. 자, 골든 에이지 시대의 네덜란드 유물이라 가지고 뭐 번쩍번쩍합니다. 뭐 크게 볼 건 없어요. 뭐 갤러리 그림이 많아요. 박물관이라기보단. 대리석 다이, 대리석 다이. 와, 그러니까 이제 집사나 하던 유태인들이 패권을 장악한 거지 이제. 그래서 저기 첼시 그 포슬레인 이게 도자기란 뜻이거든요. 야, 저 양 스핑크스처럼 그렸네. 그래서 이제 첼시가 유난히 도자기가 좀 앞섰어요. 왜 이런 게 도자기니까 엄청나지 작품이. 그래서 중국 도자기 가져가 가지고 교류를 좀 했어요. 유태인들이 중국에 도자기 많이 가져갔잖아요. 그 도자기 가져간 종이 보고 그 고흐가 감명받아 가지고 이제 인상파가 발전했죠. 아, 플레미스 이거는 이제 그 유태인들이 많이 살았던 부자 동네입니다. 그 네덜란드와 거기 사이, 프랑스 사이. 우리 플란다스계 할 때 그 플레미시 그겁니다. 뭐 당연한 세네 시간 있어야 다 볼 수 있고. 그냥 뭐 가끔 뭐 이렇게 막 그것도 있어요. 옷을 팔기도 해요. 지방시도 있고 뭐 장 뽀르띠에 뭐 이런 있죠. <laughs> 그런 패션은 예술에 가깝나. 그래서 아무튼 막 섞여 있습니다. 좀 웃기지.
현대미술도 있고 뭐 요 장 포르티에 작품이잖아요. 장 포르티에. 그러니까 이제 예술에 가까운 작품이다 뭐 이런 것 같아요. Religion as weapon. 무기 같은 종교다 뭐 이런 건가? 헐, 서울도 있네요. 서울. 비 오는 서울, 비 오는 런던. 희한하네. 서울이 왜 나오노? 이거 뭐예요? 그 사람 작품. 키스 해링. 키스 해링, 이 사람도 유태인인가? 모르지. 잠시 한번 찾아볼까? 아니나 다를까 키스 해링은 유태인이네. 씨발, 그럴 줄 알았다. 아, 이래 그림 못 그렸는데 잘 나가면 다 유태인이야. 금방 그 봐봐. 칸딘스키라든지 러시아 유태인 칸딘스키. 그 다음에 뭐예요? 무슨 워홀 이런 놈들 있잖아요. 그걸 작품이라고. 그러니까 이제 뉴욕에서 도저히 인상파 그림을 못 산 거야. 프랑스에서 안 파니까. 그러니까 뭐 앤디 워홀 뭐 뭐예요? 비트켄 뭐 리히텐슈타인 뭐 이런 칸딘스키 이런 애들 유태인 아들 내세워가지고 뭐 그래 그림 비싸게 팔고. 그 사람 작품 이름 맞지? 앤디 워홀 말고 그 아씨 이름 생각 비트겐슈타인이 아니고 뭔 슈타인이에요. 하여튼 이 사람 키스 해링도 유태인이네요. 리히텐슈타인이네요. 리히텐슈타인인 것 같아. 허허, 애기. 아, 그래서 호주가 아직 인구가 젊은 애들이 많아. <laughs> 시슬리도 엄청난 인상파잖아요. 근데 옛날엔 좀 시슬리 이런 거 마네 모네 다 구분할 수 있었는데 지금 섞어놓으면 잘 모르겠다. 피사로도 유명한 인상파잖아요. 시슬리 피사로. 마네 모네만큼 안 유명해도 점묘화의 왕이지 왕. 피사로. 피사로 점묘가 조금 점이 크거든. 그래도 못 알아보겠다. 피카소 아씨도 있고. 이런 뭐 고대 유적도 좀 있네요. 헐, 뭐야.
와, 이 뭐지? 무슨 작품이야? 이거 고대 유적과 현대예술을 섞어 놓은 건가? 아니네? 헐, 그런 것도 아니네요. 근데 왜 유럽 사람들이 이렇게 했을까? 아, 유럽이란다. 중남미 사람이. 이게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완전 다른 사람이잖아요. 이렇게. 몰라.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, 뭐 제가 뭐, 알 수가 있나. 갑자기 뭐 이런 토르소가 있나. 갑자기 그리스 시대. 그러니까 이게 갤러리면서도 약간 박물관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집트 유물도 좀 있잖아. 관뚜껑, 관뚜껑이네. 그치. 중국과 이집트가 뭐 옛날에 다 해먹었으니까. 아따. 크, 이 디테일한 거 보세요. 진짜. 진짜 미친, 미친 부잣집 의자다. 돌았어. 이 아저씨가 이제 경비인데 워낙 넓어가지고 뭐 아저씨가 돌아다니지도 않더라고. 아까 네덜란드 화려한 도자기, 포슬린, 포슬린. 아, 이거 진짜 존귀합니다. 이거는 진짜 보석에 가깝다. 이건 진짜 피에타네요. 그래서 뭐 귀족들의 뭐 화려한 어, 가구들을 찍고 있다. 그래서요, 내가 여기 찍혔네. 그치? 규모의 경제니까 나중에 도저히 저거 안 되니까 인도, 동남아, 남미 돌면서 막 식민지를 건설하죠. 모르는 사람이다. 아따, 진짜 이거는 뭐고 도자기가. 아, 갑자기 현대 예술하고 막 짬뽕으로 돼 있네. 1951년. 아, 이런 작품 진짜 멋지다. 카다브라라는 분인 것 같은데. 와, 멋지다, 신발. 반전을 주제로 하는 현대 미술입니다.
아유, 애기들 진짜 어찌나 귀여운지. 이거 진짜 유명한 사람 작품 아니야? 그렇진 않는데 너무 좀 감성적으로 좋은데. 이태리 그것도 좀 있습니다. 조바니 토스카니 이태리 그런 이태리에서 좀 가져왔어요. 뭐가 막 짬뽕이야 막 다 있어. 인상파도 있고 이태리도 있고 뭐 셰리 뭐 없는 게 없어요. 조각도 좀 있고 독일에서 가온 것도 있고 화장실 사용법 있네. <laughs> 하, 진짜 이 솔직히 이건 좀 너무한가 이거. 씨 바닥에 똥 싸노.